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지금 천안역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은요, 천안역을 출발한 무궁화호를 KTX를 타고 쫓아가면 서울역에 먼저 도착할 수 있을까 라는 기획으로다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대충 어떤 느낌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은 천안역에서 무궁화호가 완전히 출발하는 것을 보고 난 다음에 전철 승강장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제 천안 아산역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천안 아산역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KTX로 갈아타가지고 서울역까지 가는 그런 느낌이 되겠는데, 아무튼간에 이제 곧 열차가 들어올 시간이기 때문에 바로 승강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추격하게 될 서울행 무궁화호 1316열차가 천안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열차가 천안역을 완전히 떠나는 것을 지켜보고 나서 바로 전철 승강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드디어 문을 닫았습니다. 과연 이 무궁화호가 먼저 서울역에 도착할 것인가, 아니면은 제가 먼저 서울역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아, 너무나도 흥미진진합니다. 네, 열차가 천안역을 완전히 떠났습니다. 네, 이제 저는 바로 전철 승강장으로 이동해가지고 천안 아산역까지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철이 조금 지연되고 있으니까는 굳이 뭐 빠르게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네, 천천히 느긋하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청소년입니다.
아직 직산역밖에 안 왔네요. 네, 아직 너무나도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여유 부려도 과연 추월할 수 있을까요, 이거? <laughs> 이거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닌가?
지금 신창 순천향대 역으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열차는 천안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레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암튼간에 저는 1열차를 타고서 아산역까지 가게 됩니다. 그 시각 무궁화호는 이미 성환역을 지나 평택역을 향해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아산 서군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まもなく아산역です。前方到站是阿三站。
네, 아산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7시 38분. 이제는 환승통로로 천안 아산역까지 이동을 해가지고 제가 타고 갈 서울의 KTX 120 열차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산역에 도착한 사이에 무궁화호는 벌써 평택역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궁화호와의 거리 차이는 약 22km가 되겠습니다.
와, 밀어대기 정차. KTX가 출발하고 있는데 SRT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시간대에도 흔한 일상인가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전광판에 떠있는 열차가 제가 타고 갈 KTX 120 열차죠. 네, 지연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현재 시각은 7시 58분. 제가 타고 갈 KTX 120 열차가 천안아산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 열차를 타고서 서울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아산역입니다. 계속해서.
네, 드디어 KTX에 탑승했습니다. 이제부터 KTX의 전속력을 발휘해서 무궁화호를 따라잡게 될 텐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그 시각 무궁화호는 병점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KTX는 이제서야 천안아산역을 출발하고 있는데 무궁화호는 벌써 수원역을 코앞에 둔 상태라니 점점 결과를 읽을 수 없는 싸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열차는 어느샌가 수서평택 고속선과 분기하고 있습니다. KTX도 드디어 평택에 진입했다는 증거가 되겠는데 천안아산역을 출발한 지 약 6분 만에 경기도에 진입하게 되면서 점차 무궁화호와의 거리를 좁혀가고 있는 KTX가 되겠습니다. 같은 시각 무궁화호도 이에 질세라 수원역을 출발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무궁화호와의 거리 차이는 약 34km가 되겠습니다. 열차는 최고속도인 시속 300km에 가까운 속도로 빠르게 달려 안산선 위를 지나 일직터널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제 이 터널만 지나면은 열차는 고속선상의 마지막 역인 광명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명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은 8시 23분, 열차는 광명역에 정시에 도착합니다. 그 시각 무궁화호는 고속선과 경부선이 합류하는 시흥분기를 지나며 서울 시내에 진입하게 됩니다. 현재 무궁화호와의 거리 차이는 약 3.8km로 아주 가까운 거리이지만 여기서부터는 같은 선로를 달리게 되기 때문에 무궁화호가 일부러 대피해주지 않은 이상은 절대 추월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열차는 금천구청역을 지나 구로분기에서 경인선과 합류하면서 마지막 역인 서울역을 향해 막판 스퍼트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은 영등포역을 통과하게 될 텐데 과연 무궁화호는 영등포역에서 제가 타고 있는 KTX를 대피해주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미 영등포역을 출발해 서울역으로 향하고 있을 것인지, 아, 진짜 너무 떨리는 순간입니다. 자, 과연 결과는 무궁화호가 정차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추월 성공이네요. 제가 타고 있는 KTX가 무궁화호를 완전히 앞지르면서 영등포역을 유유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KTX가 조금이라도 지연이 됐었다면 다른 결과를 볼 수가 있었을 텐데 다행히도 두 열차 모두 정시 운행을 해주고 있었던 덕분에 이렇게 무궁화호가 영등포역에서 정차해 있는 동안 KTX가 추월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게 열차는 한강철교를 지나 용산역을 통과한 다음
우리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KTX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현재 시각은 8시 42분, 열차는 서울역에 정시보다 1분 늦게 도착합니다. 하지만 완벽한 추월을 해내기 위해서는 무궁화호가 도착할 승강장에 무궁화호보다 먼저 도착해서 무궁화호가 없는 것을 확인해야만 저의 완벽한 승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무궁화호가 들어올 예정인 13번 플랫폼 바로 옆인 12번 플랫폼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 저 멀리서 제가 천안역에서 떠나보냈던 서울행 무궁화호 1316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됐다. 앞지르기 성공입니다. 이걸 성공하다니. 분명히 아까 천안역에서 떠나보냈던 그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진짜 이거 안 될까봐 엄청 조마조마했었는데, 야, 이게 되네요. 4분 차이로 KTX의 승리입니다. 네, 이 열차가 딱 45분에 도착했고 KTX가 41분 조금 넘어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4분 차이로 무궁화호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시간표상으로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제가 추월을 하려고 했던 무궁화호가 보통 다른 열차들보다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그런 열차입니다. 천안에서 서울까지 1시간 10분 정도가 걸리는데, 네, 이 열차는 1시간 25분 정도가 걸려가지고 이건 어떻게 해도 KTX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천안역을 출발한 무궁화호를 KTX를 타고 쫓아가면은 과연 서울역에 먼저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직접 몸으로 뛰어가지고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대결 기획 같은 거를 한 번 더 해볼 예정이니까는 오늘 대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